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금일은 다양한 업무에 활용되거나 캠핑카 제작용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인기 좋은 스타리아 삼 밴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앞에 있는 차량 상세 스펙 먼저 말씀드리면 스타리아 삼 점 오 엘피지 카고 삼 인승 모던입니다. 이십오 년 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사만 이천삼백육십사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또한 없는 차량입니다. 출고된 지 일 년도 되지 않은 신차급 차량이라서 당연히 제조사 보증 남아 있습니다. 일반 보증은 이십팔 년 사월까지 가능하시고 엔진 미션 보증은 삼십 년 사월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약 이백만 원 상당의 순정 옵션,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와 윈도우밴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년식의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 금일 굿모닝 총각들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이천팔백만 원, 이천팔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유리 보시면 스톤칩이나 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장 색상이 블랙이라서 본넷에 스톤칩 같은 상처가 있다면 잘 보일 수 있는데 해당 차량 깨끗합니다. 그릴 부분 역시 손상된 곳이나 오염된 곳 없이 관리 잘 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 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부 도장면 역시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블랙바디라 세련된 느낌 잘 나고 있습니다. 리어램프 깨진 곳이나 백화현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도장면 또한 스크래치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오염된 곳 없고 사용감 또한 많지 않은 관리 잘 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사만 이천삼백육십팔 킬로미터 운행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에는 핸즈프리 기능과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 하이패스 내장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 양쪽 좌석 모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공간 손상된 곳이나 오염된 부분 없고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금일 소개해드린 차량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타리아 삼 점 오 엘피지 카고 삼 인승 모던입니다. 이십오 년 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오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사만 이천삼백육십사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또한 없는 차량입니다. 출고된 지 일 년도 안 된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이십오 년식 차량, 금일 굿모닝 총각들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이천팔백만 원, 이천팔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스타리아 외에도 다른 차량 많이 있으니까요. 중고차 관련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